오늘도 아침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100편 1에서 5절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어느덧 벌써 시편 100편에 이르렀습니다. 시편을 묵상하다 보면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는 명령이 많이 나타납니다. 오늘도 온 땅이여 여호와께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말하고 있습니다. 나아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권하거나 나아가는 게 좋지 않겠니? 라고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찬양은 명령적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권유되지 않고 청유되지 않고 명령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그렇습니다. 낙관적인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긍정적인 자세를 오히려 추구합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 삶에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을 때도 많지만 명확하게 구분되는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낙관, 낙천은 모든 것을 막연한 기대로 안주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나님이 지켜주시니 내 삶 이 정도면 충분하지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긍정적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내 삶의 변화를 추구하는 겁니다. 현재의 행동을 넘어서 변화를 계속해서 주면서 시도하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어떤 가능성에 내 노력을 보태기 위한 자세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예배가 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사랑이고 성숙이 됩니다. 성경은 뭐 잘 되겠지 찬양하자가 아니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니 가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성숙해내자, 내 삶의 천국을 이뤄내자를 의미합니다. 저는 제 자녀들을 보면서 키우면서 느끼는 것은 언젠가 잘 믿겠지라는 기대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생각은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요즘 문화를 보면 그런 일은 일어나기 힘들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를 바로 볼 수 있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적인 렌즈, 그것보다 더 나아간 성경적인 렌즈가 무엇인지 알아내야 되고 그것을 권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이 어떤 것인지 친밀하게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될 것을 저는 스스로 도전을 받고 삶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지, 성경적인 의지가 무엇인지, 성경이 왜 도움이 되는지, 성경이 왜 유일한 답인지 그것을 알려줘야 될 것을 많이 느끼고 물질에 지배당하지 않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과연 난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라는 과제를 스스로 부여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기도도 해야 되고 성경도 봐야 하고 책도 읽어야 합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는 그것에 다가가야 합니다. 그럴 때 가장 좋은 모습은 이제 피드백으로 질문이 들어오는 겁니다. 가끔 아주 어쩌다 한번 질문이 들어오면 드디어 골리앗 하나가 넘어갔구나라는 안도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시편은 그래서 우리에게 안주하는 삶이 아닌 계속해서 찬양하러 나아가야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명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저희 집에서 제가 이제 이사를 중랑구로 오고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는 강원도가 가깝다는 것인데요. 가끔은 이제 강원도 바다를 보기 위해서 계획을 짭니다. 그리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가다 보면 지나가야 되는 터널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도로의 터널, 인제 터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11km입니다. 그런데 그 터널 안에는 중간중간 사람들이 졸까봐 무지개 조명도 해놓고 이상한 소리도 내고 그리고 바닥에 타이어 마찰음으로 뭐 노래를 어떻게 잘 만들었는지 소리를 들려줍니다. 또 가는 길에 쉬어야 하기 때문에 휴게소도 만들어 놓고 졸음 쉼터도 있고 아주 많은 것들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쉬어가기도 하고 맛있는 것을 먹다 가기도 하고 잠깐 눈 좀 붙이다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곳을 가다가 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중간에서 갑자기 숙소를 다시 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가다가 휴게소에 들렀다가 이 정도면 됐지 하고 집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끝에 가장 좋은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쉬어야 이 모든 과정이 의미를 얻기 때문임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지금의 삶이 어렵고 지치고 쓰러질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잘 풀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허락하신 삶, 절대로 계획이 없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세계, 절대로 하나님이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을지라도 끝에는 무엇보다 밝은 계획된 빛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기대하고 찬양하며 예배해야 됩니다. 그래서 힘들 때, 우리가 쓰러질 것 같을 때, 하나님이 안 보일 때 우리는 3절의 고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절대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는 그러니 중간에서 돌아서지 않고 적극적으로 찬양하며 예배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서 5절의 깨달음을 인생의 커다란 깨달음의 목표로 잡고 또 이것을 자녀가 알도록 또 이웃이 알도록 사랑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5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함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 그리고 고백해야 되는 간증이 있다면 하나님을 믿었을 때 단 한 번도 후회할 일이 없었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낙천적으로 그냥 주저앉고 잘 되겠지가 아니고 긍정적으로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찬양하고 말씀 보고 예배하고 사랑하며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신앙을 허락하신 주님, 그 신앙으로 안주하지 않고 우리가 더 나아가야 될 길이 있음을 잊지 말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는 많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쓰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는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고 긍정적으로 나의 삶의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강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의 끝에 있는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 빛을 기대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